우리는 계속해서 성경이 말하는 믿음대로 되는 원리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대로 되는 첫 번째 원리는 내 믿음이 내 생각이나 기대에 기반한 믿음이 아니라 말씀에 기반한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을 첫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리는 믿었다면 그 믿음에 대한 믿음의 행보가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믿음대로 되는 세 번째 원리는 무엇일까요? 이번 시간에도 믿음의 선배이신 아브라함을 통해 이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지시하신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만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기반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의 행보를 내딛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기대하는 바는 아브라함이 이렇게 했으니 하나님이 축복해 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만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기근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양을 치고 돌보는 목축업 아니었습니까? 이 목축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과 풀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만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풍족한 물과 풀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의 기근과 가뭄이었다는 것입니다. 복이 아니라 삶의 기반을 흔드는 어려움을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믿음을 말씀의 기반에 두고 믿음의 행보를 해나갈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갈 때 환경이나 사람이나 사탄에 의해 내 믿음을 흔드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인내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취해야 할 믿음의 세 번째 원리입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배워야 할 믿음의 세 번째 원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먼저 성취되기 전에 믿음을 흔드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동일한 원리를 베드로가 겪은 일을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이 바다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을 보면서 놀랬다고 합니다. 이때 이런 예수님을 보고 있던 베드로가 뭐라고 했다고 합니까? 자기도 예수님처럼 바다를 걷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오라 하시며 허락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발을 바다에 내딛습니다. 믿음의 행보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를 걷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얼마 걷지 않아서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문제입니까? 바람과 풍랑이 거세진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이것을 바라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었다고 합니까? 물에 빠져 허우적댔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났습니까? 베드로가 바다와 풍랑을 보며 두려워하면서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베드로에게 일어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믿고 믿음의 행보를 해나갈 때 내 믿음을 흔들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사람이, 사탄이 내 믿음을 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우리가 취하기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은 이럴 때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믿음이 흔들리지 말며 끝까지 인내하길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세 번째 원리입니다. 이렇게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나갈 때 결국 내 믿음이 실상이 되어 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찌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믿을 때 그 믿음대로 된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사람의 말은 변할 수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으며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행할 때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믿음대로 되는 원리가 무엇인지 복습하기를 원합니다. 믿음대로 되는 첫 번째 원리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내 믿음이 내 생각이나 기대에 기반한 믿음이 아니라 말씀에 기반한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기반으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기반을 내 생각이나 기대가 아니라 성경 말씀에 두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내가 그 말씀을 믿었다면 그 믿음에 대한 믿음의 행보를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 믿음을 세웠다면 반드시 우리에게는 그 믿음에 대한 믿음의 행보가 나타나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믿음이 살아있다면 행함이 나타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이 믿음의 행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믿었을 때 그 다음 행동이 말씀을 따라 지시할 땅으로 간 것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의 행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리는 내가 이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믿음을 흔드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이나 사람이나 사탄이 내 믿음을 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 내가 해야 할 일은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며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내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믿고 한 발 한 발 믿음의 행보를 하십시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말며 믿음을 유지하며 인내하며 나갈 때 우리는 내 믿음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믿음대로 되는 원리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의 원리를 알고 실천함으로 삶 가운데서 믿음대로 되는 것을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